오늘은 어, 온전한 어, 목사와 장로, 집사가 되는 비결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온전한 목사, 장로, 집사입니까? 어, 온전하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어, 인생이 파멸하는 것입니다. 망한다는 거죠. 어떻게 온전해질 수 있습니까? 어, 여러분, 온전한 복음을 믿어야 합니다. 자동차 바퀴가 네 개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펑크나면 운전하지 못합니다. 앞으로 달릴 수 없는 것이죠. 또 말이 다리가 네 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다치거나 부러지면 온전치 못합니다. 그런 말은 경주마가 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런 차를 운전하는 사람, 그런 말을 모는 사람은 행복하지 못합니다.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자신만 다치는 것이 아니라 남도 다치게 합니다. 여러분, 지혜가 그 집을 짓고 일곱 기둥을 다듬다 했습니다. 지혜는 예수님이고 또 예수의 영이신 성령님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지혜를 받은 자로서 집을 짓고 일곱 기둥을 다듬어야 됩니다. 집을 짓는 데는 일곱 개의 기둥이 있습니다. 이 기둥을 잘 받고 다듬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야지 온전한 집이 될 수 있습니다. 집이라는 것은 내 몸도 하나님의 성전이며 집입니다. 귀신이 그 사람의 몸에서 나갔을 때에 집에서 나갔다. 그리고 돌아보니 그 집이 소제되고 비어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령님도 우리 몸을 집으로 여기십니다. 그래서 우리 속에 들어오시면은 집을 깨끗하게 소제하고, 그리고 성령님이 마음의 의자에 앉아서 우리의 주인이 되십니다. 여러분, 우리 몸은 하나님의 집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귀신의 집입니다. 또 우리 가정도 집입니다. 가정에 가장이 있고 또 가족이 있습니다. 그 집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관리하는 것, 집을 잘 경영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가정이라는 이 집, 그리고 또 실제로 들어가 사는 그 건물로서의 집도 중요한 것이죠. 대기업도 집입니다. 나라도 집입니다. 여러분, 이런 집을 지을 때 일곱 기둥을 받고 그것을 잘 다듬어야 됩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의, 성령 충만, 건강, 부요, 지혜, 평화, 생명 일곱 가지입니다.
이 중에 하나라도 바퀴가 펑크나거나 다리가 부러지거나 기둥이 어, 쓰러지면 안 되는 것이죠. 여러분, 어, 온전한 목사가 되어야 됩니다. 의, 성령 충만, 건강, 부요, 지혜, 평화, 생명, 이 일곱 가지의 기둥을 잘 따듬어서 온전한 목사가 돼야지 그 목사님이 목회하는 교회가 온전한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죄가 무너지고 그 사람이 계속 죄를 짓게 되고 그러면 그 목사님과 교회는 온전한 목회, 온전한 교회가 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절대로 죄를 지으면 안 되고 죄를 지으면 회개하고 그리고 성령님을 의지해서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예수님은 현장에서 간음하다 잡힌 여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 여러분, 다시는 죄를 짓지 않으려면 성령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내 힘으로는 안 됩니다. 성령님은 거룩한 영이심으로 성령님을 의지할 때에 거룩한 삶을 살게 되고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나타나게 됩니다. 의가 무너지면 안 됩니다. 성령 충만이 무너지면 안 됩니다. 건강이 무너지면 여러분 하루만 아파도 교회에 못 나갑니다. 설교하는 것도 힘듭니다. 밖에 나가서 전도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건강해야 되는데 단 하루도 아프지 말아야 되고 한 시간도 아프지 말아야 합니다. 또 부유함이 무너지면 안 됩니다. 빚더미 안고 체주의 종이 돼서 쫓겨다니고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민족들이 꾸어질 정도로 부유해야 할 것이며 비록 내가 지하 단칸방에 살아도 부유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리석은 자가 되면 안 됩니다. 지혜가 무너져 버리면 우상에게 절하게 되고 점치게 되고 그리고 미련한 짓을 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평화가 무너지면 안 됩니다. 그러면 불안하고 두려워집니다. 코로나 조금 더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사람을 조금 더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담대하기 바랍니다. 평화가 넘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생명이 무너지면 안 됩니다. 이렇게 일곱 가지 기둥이 견고해야 되는 것입니다.